이보기들, 아, 바울의 소식 들었는가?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야고보를 만난 뒤 아시아 지역에서 온 유대인들은 바울이 성전뜰에 있는 것을 보고 무리를 충동질하여 바울을 붙잡았다네. 그 유대인들은 이렇게 소리쳤지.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좀 도와주십시오. 이 사람은 가는 곳마다 우리 백성과 모세의 율법과 성전을 거스르는 말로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더욱이 지금은 그리스 사람들을 성전 안으로 데리고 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혀 놓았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예루살렘에 있는 것을 본 적이 있었으므로 분명히 바울이 그 사람을 성전 안으로 데리고 들어왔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네. 그러자 온 도시는 시끄러워지고 사람들이 몰려와 바울을 붙잡아 성전 바깥으로 끌어냈지. 그리고 바로 성전문이 닫혔다네. 그들이 바울을 죽이려 하는 순간에 예루살렘 도시 전체에 폭동이 일어났다는 보고가 로마 군대 천부장에게 전달되었지.
즉시 백부장 몇 명과 군인들을 거느리고 군중들에게로 달려가게 했습니다. 폭도들은 로마 군대 천부장인 저와 군인들을 보자 바울을 때리던 것을 멈췄죠. 저는 가까이 가서 바울을 체포했습니다. 그리고 군인들에게 바울을 쇠사슬 두 개로 묶으라고 명령한 다음 그가 누구이며 또 어떤 일을 했는지 물었죠. 그러자 군중들은 너도 나도 소리를 질러대며 대답을 하는데 그들의 말이 저마다 달랐습니다. 저는 사람들의 아우성치는 소리에 이 사건의 진상을 알 수 없어서 군인들에게 바울을 병영안으로 끌고 가라고 명령했습니다. 바울이 층계에 이르렀을 때에는 군중들의 폭행이 너무나도 격렬했기 때문에 군인들이 바울을 호위해야만 했죠. 그를 없애버려라. 그를 없애버려라. 그를 없애버려라.
제가 병영 안으로 끌려 들어갈 때에 천부장에게 물었습니다. 천부장에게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그리스 말을 할 줄 아는가? 당신은 혹시 얼마 전에 폭동을 일으키고 테러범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나간 이집트 사람이 아닌가?
아닙니다. 나는 길리기아 지방의 다소에서 태어난 유대인이며 그 유명한 도시의 시민입니다. 제가 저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게 허락해 주십시오. 천부장이 허락하자 저는 층계 위에 올라서서 손을 내저어 무리를 조용하게 했습니다.
잠잠해지자 저는 히브리 말로 연설했습니다. 저의 아버지와 형제가 되시는 여러분, 이제 제가 해명해드리겠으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유대인입니다. 길리기아 지방의 다소에서 태어났지만 이 도시에서 자랐고 가말리엘의 제자로서 그 밑에서 우리 조상의 율법대로 엄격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나는 오늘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처럼 하나님에 대해 열심히 있었습니다. 나는 예수의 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핍박하여 그들을 죽이기까지 했으며 남자든 여자든 가리지 않고 그들을 붙잡아 감옥에 넣었습니다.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증언해 줄 것입니다. 나는 그들에게서 다마스커스에 있는 형제들에게 보내는 공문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곳에 있는 신자들을 붙잡아 예루살렘으로 데려와서 벌을 받게 하려고 다마스커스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마스커스를 가는 중에 예수님을 만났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사람들은 바울의 말을 여기까지 듣고 있다가 목소리를 높여 이런 놈은 없애버려라, 살려둬서는 안 된다라고 소리질렀습니다. 그들은 고함을 지르며 옷을 벗어던지고 공중에 먼지를 날렸죠. 그러자 저는 부하들에게 바울을 병영 안으로 데려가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는 사람들이 바울에게 그렇게 소리 지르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아내려고 바울을 때리면서 조사해보라고 했습니다. 군인들이 바울을 묶고 때리려 하자 바울이 옆에 서 있던 로마 백부장에게 말했습니다.
죄가 있다는 것이 밝혀지지도 않은 로마 시민을 때리는 것이 로마법에 맞는 일입니까?
이 말을 들은 백부장은 저에게 와서 이제 어떻게 하실 계획입니까? 이 사람은 로마 시민입니다. 라고 알렸죠. 저는 바울에게 다가가 물었어요. 당신이 로마 시민이란 말이 참말이오?
그렇습니다.
나는 돈을 많이 들여서 로마 시민권을 얻었어.
나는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인 사람입니다. 그러자 저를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물러났습니다. 천부장은 제가 로마 시민이라는 사실을 알고 저를 결박한 일로 두려워했어요. 다음날 밤 주님께서 제 곁에 서서 말씀하셨습니다.
용기를 내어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나를 증언하여야 한다.
에이멘.